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마흔여섯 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안녕하세요. 오늘 노동자의 성 요셉 축일이지만 또 우리 교구는 주교좌 성당 봉헌 축일입니다. 그래서 교구에서 어, 모든 본당에서 주교좌 봉헌 축일 미사를 봉헌하라 공문이 내려와서 독서하고 복음 말씀이 좀 달라요. 여러분들 성당에 왜 오실까요? 일 번 점심 먹으러, 이 번 친한 교우 만나러, 삼 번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몇 번일까요? 네. 그러면 성당에 오면은 제일 먼저 가야 할 곳이 어딜까요? 일 번 성당 주방, 이 번 사무실 옆 자매님들 모여 커피 마시는 곳, 삼 번 성전. 몇 번일까요?
네, 성전이에요. 이 분명한 목적을 우리는 알고 있으면서도 이거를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교우들이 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기 싫어서 몸부림을 칩니다. 몸부림을요. 주방에서 서성이고, 사무실 앞에서 서성이고, 예, 교리실에서 서성이고, 그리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들어와야 될 때 그래서 그제야 비로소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왜 우리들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내 마음이 하느님을 만나는 것을 갈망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마음이 황폐해진 이유는 뭐냐? 내 마음의 성전이 이미 무너졌고 또 하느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독서를 보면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말해요. 우리 성경학교, 원성동 성당 성경학교 좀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본문 저랑 이미 배웠던 본문입니다. 그죠? 예. 여러분의, 여러분은 하느님의 건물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계시다는 사실을 모릅니까? 우리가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처하고 계시다고 바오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성전이 이미 황폐화돼 버렸고 내 마음의 성전이 이미 하느님의 거처라는 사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에 와도 하느님께로 또 예수님을 만나러 다가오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리 본당에는 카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특강 나가면서 다른 본당들 보면은 본당에 카페가 이렇게 있는 본당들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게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하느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좋은 선교의 수단이 될 것 같고 교우들의 친교를 위해서도 있으면 참 좋겠다, 이 생각이 어, 들었었는데, 또 특강 다니면서 유심히 살펴보니까 결국에는 이게 참 그런 좋은 목적과는 다르게 다른 장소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성체 조배하는 교우들은 거의 없어져 버리고 카페에 앉아서 웃고 떠드는 교우들은 넘쳐납니다. 성당에 오는 목적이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오지만 예수님을 만나러 오지 않아요. 그냥 거기서 웃고 떠듭니다. 웃고 떠들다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일 번, 험담하고, 예, 그냥 세상적인 이야기 할 가능성이 높다. 이 번, 복음을 이야기하고 나의 말씀 나눔을 이야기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이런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 몇 번일까요? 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우리 본당에 카페가 없는 것에 대해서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 성전에 오는 이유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면 성당에 오시면 하느님을 찾으십시오. 하느님을 만나러 왔다면 성전에 들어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은 지금 우리들의 성전뿐만 아니라 내 마음의 성전도 정화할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환전상들, 비둘기 파는 장사꾼들, 뭐 여러, 여러 가지 소와 양을 파는 장사꾼들, 그 사람들의 그 뭡니까? 그 판때기, 그 장사하는 판때기, 그것 다 뒤집어 엎어버리시고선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느님을 찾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있게 될 때 예수님께서는 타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묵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과감하게 치워버리고 아버지의 집이 장사하는 집이 아니라 오늘 일독서에서 하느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집은 모든 민족들을 위한 기도의 집이라 불리리라 라는 이 말씀처럼 기도의 집이 되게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마음의 성전은 어떻습니까? 돈 벌고 싶은 마음, 욕심 부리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들이 소 파는 사람, 양 파는 사람, 비둘기 파는 사람, 환전꾼이 되어서 내 마음의 성전 안에 덕지덕지 앉아있고 기도가 안 되고 하느님을 찾지 않게 만들고 자꾸만 세상적인 것들이 내 마음에 자리 잡아서 하느님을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머물고 내 마음 안에 기도 소리가 넘쳐 흐르고 그러고 있습니까? 만약에 전자라면 치워버리십시오. 치워버리십시오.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 저는 저기 뭐예요? 병자성사주로 강원도 원주까지 갔다 왔어요. 우리 본당 교우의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세례자들한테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세례식 때 항상 여러분들 아프면 제가 갑니다. 여러분들 죽어도 제가 갑니다. 내가 그 약속 지키기 위해서 갔습니다. 두 시간 반 운전해서. 사람이 마지막에 여러분들 절실하게 붙잡고 찾, 찾게 되는 존재가 누군지 아세요? 하느님입니다. 하느님. 근데 그거를 너무나 늦게 깨닫고 내가 죽음에 임박해가지고선 주님을 붙잡으려고 하면 어떻게 어디서부터 내가 붙잡아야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도 모르고요.
내 마음의 성전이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들이 정말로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을 만나야 될 그 순간에 어떻게 내가 주님을 만나고 찾아야 될지 모릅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특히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은 하느님의 건물이고 여러분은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모릅니까? 여러분들의 가정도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서는 기도 소리가 나옵니까? 주님의 말씀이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다른 가족들에게 선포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온갖 세상적인 것들, 하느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들, 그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배하고 있는 질서이고 그것이 여러분들 가정에게 가져다주는 행복입니까? 우리 마음의 성전을 정화합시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 소 파는 사람들, 양 파는 사람들, 환정꾼들, 우리 마음 안에서 다 걷어내고 내가 가정 안에 머물 때도 하느님이 우리 가정 안에 머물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 모든 가족들이 느낄 수 있도록, 또 내가 성전에 왔을 때도 하느님이 이곳에 계시니 주님을 만나러 내가 부푼 마음과 함께 성전으로 걸어 올라올 수 있도록, 또 내 마음속에서도 하느님의 말씀이 항상 머물면서 주님을 갈망하고 찾는 기도 소리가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성전을 정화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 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우리들의 성전을 거룩하게 해주실 겁니다. 당신을 찾는 그 목소리가 성전에서 흘러나올 때마다 그 목소리를 절대로 허투루 듣지 않으시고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해서 우리들의 삶 안에서 반드시 구원과 선을 이루어주게 해주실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간직할 때마다 우리 마음의 성전 안에 그 말씀이 울려 퍼지게 되고, 그 울려 퍼진 말씀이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져서 믿음을 잃어버린 이들을 또한 하느님의 빛을 바라보고 하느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 은총의 힘을 분명히 드러내실 겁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 그리고 우리 가정 공동체의 성전, 그리고 우리 본당의 성전이 다시 정화되어서 본래 성전이 갖고 있는 본래의 모습, 주님을 찾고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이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는 어, 우리 교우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교중미사 때 발표하려고 하는데 이번 성모성월을 특별하게 보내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교중미사 때 어, 성모님을 축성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 가정으로 보내려고 해요. 그래서 성모님이 여러분들 가정에 도착하시게 되면 냉담자가 있던 비신자가 있던 함께 기도하자고 해서 성모상 앞에서 꼭 묵주기도 오 단 좀 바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딱 한 번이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가정의 성전이 좀 정화되고 이 성모성월 성모님께 우리 가정을 봉헌하고 또 거룩하게 우리 한 달을 보내는 그런 성모성월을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괴롭힐까? 어떻게 하면 가정 안에서 기도시킬까? 예, 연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셀 기도회 회장님도 좀 저한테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파티마 성모님이 이렇게 순례하는 그 기도문도 좀 참고하고 있고, 그래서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일날 이제 저기 뭐예요? 공지사항 시간에 성모상 이렇게 앞에다 놓고 이제 분향하고 저기 뭐예요? 성수 뿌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집으로 갈 사람에게, 구역장에게 줄 겁니다. 신부님이 어, 하느님의 도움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가정을 성화하고 여러분들 가정의 성전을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기도문 양식을 잘 만들 수 있도록 이 교중미사 전까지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성모님 이렇게 순례, 그 이걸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성모님 순례, 순례하시는 성모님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성모님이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다 순례하고 나서 돌아왔을 때, 본당에 돌아왔을 때 가정에 쉬고 있는 냉담자들, 또 비신자 가족들이 신앙의 빛을 찾아서 다시 하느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걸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본당 신부님, 여러분들 불쌍하지도 않아요. 이런 거 연구하고, 어제는 내 교우 아들이 아프다고 해갖고 그 두 시간 반을 운전을 해서 가서 병자성사까지 주러 갔다 오고, 나도 여러분들 사랑해서 막 무진장 노력하고 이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신부님이 뭐 하자고 하면 좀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알았슈? 이뻐라. 그래서 오늘 저녁 우리 일단은 처음으로 내 마음의 성전부터 좀 정화시키는 저녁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괜히 또 오늘 신부님 강론 듣고 집에 가갖고 냉담하고 있는 가족들한테 막 내가 이래가지고 성당 다니기가 참 어? 환장한다고 막 신부님이 이런 강론만 하면 얼마나 찔린지 모른다 그렇게 막 뭐라고 하지 마시고, 예. 내 마음의 성전부터 정화하는 저녁을 보냅시다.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묵주기도 딱 한 단만 바치면서 성모님한테 도움 청하면서, 성모님, 제가 제 마음의 성전을 정화하는데 제일 먼저 제가 치워야 될 게 무엇인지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청하면서 좀 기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동안에 정말로 내가 이거는 치워야겠다 이런 마음이 든다면 성모성월 우리 한 달 동안 내가 그것을 내 치워낼 수 있도록 내 마음의 성전 안에서 치우고 그 자리에 하느님의 은총이 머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는 묵주기도 한 단 바치면서 내가 성모성월 잘 보내는데 내 마음의 성전 안에서 치워야 할 게 무엇인지 함께 성찰해 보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아멘.